이번에 그 재판에서 1조 원 그 받은 거 알아, 그거?
1조 원이요? 무슨 이혼하는데 1조 원이나 줘야 돼요?
결혼 후에 그 300억에 대한 재산 기여도라는 게 있어. 그걸 인정해 준 거야, 재판에서.
300억이요? 아니, 그때는 뭐 대통령하고 장군하면은 300억에 대해서 그냥 나라에서 그냥 뚝딱 줬나 봐요?
야, 말 같은 소리를 해라. 응? 그 돈발이가 300억 어디서 받냐? 말 같은 소리 해야지. 이해가 안 돼.
그나저나 2심은 이겼고 3심에서도 이겨가지고 1조 받으면 그 돈 다 어디다 써요? 음,
야, 한 1조 정도라 그러면은, 내 생각에는 그 정도면은 뭐 그 싱글맘들을 위해서 무슨 뭐 재단 같은 거 하나 만들면 어떨까? 나 그거 좋을 것 같은데. 어? 너는 어떻게 생각해, 그거?
어, 저도 좋은 생각 같아요.
그렇지요?
네.
진짜 그렇게 하면 참 좋을 텐데.
짬뽕이나 드시죠?
그래. 야, 짬뽕이나 먹자, 우리. 뭔 희망이 그냥 짬뽕이나 먹어, 그냥.